저는 오늘 집을 떠나기로 했습니다. 물론 딱 하루만요. 마지막으로 외박을 한 게
뭐요? 저리로 가세요.
언제인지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. 그만큼 항상 붙어 있었는데
<laughs> 저리로 가.
오늘은 오랜만에 본가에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.
저리로 가. 나도 갈 거야. 집 나갈 거야. 응팔이 여기 혼자 살아. 응팔이 여기 혼자 살아. 어? 응팔이 여기 혼자 살아. 나 집에 갈 거야, 응팔이. 에, 집 나갈 거야. 응팔이 여기 혼자 살아. 말도 뭐? 맨날 안 듣지? 맨날 안 듣고 어, 인형도 친구도 괴롭히고. 어? 혼자 잘 살아봐라.
응팔이는 잘 있을 수 있을까요? 저는 평소에 패션에 굉장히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. 날씨가 많이 더우니 일단 청 반바지를 입어줍니다. 그 위로 시원한 느낌을 주기 위해 청셔츠를 입었습니다. 그리고 심심하지 않도록 청 자켓을 레이어드 해줍니다. 그리고 여름에 잘 어울리는 청 떡복이코트를 입어줍니다. 그럼 오늘의 패션 완성입니다. 제가 없는 하루 동안 응팔이를 봐줄 친구가 왔습니다.
응팔아, 너 저 뭐 잘 지내? 나 간다.
응팔아 공부하자. 오늘부터 공부하는 거야.
잘 지내, 응팔이?
네, 형 잊어 이제.
어.
어. 잊어.
난 잊어.
오케이?
난 잊고 살아.
망치 있고.
잘 가. 아니, 간다.
아이고, 이거 맛을 다 먹는다. 얘가 맛을 다 봤어. 에? 돈 받아야죠. 저한테 돈 달라 그랬더니.
형 어딨어? 오빠 형 어딨어? 형 어딨어? 친구였어, 친구.
우리 발 맞추던 날들 한참을 멍하니 바라보던 하늘 기억의 수채화는 번지네. 한없이 어둡고
형, 나 간다? 패리스 힐튼. 아이고, 갔다 왔습니다. 야, 내가 아니라 거기 관심이 있는 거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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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
오래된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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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연히
잘 있었어? 그동안 잘 지냈어?
낯설지 않은 너의 듯
응? 어때? 어? 나 말고 딴 사람이랑 사니까 어때? 좋아?
좋아?
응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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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좋으냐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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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고추, 고추, 고추. 어, 살만했어? 신났어? 어? 살만했어? 응? 야, 우리 무려 하루 만에 만났어, 응팔아. 응팔이!
작고 조그만 두 눈에 담았던 수줍은 날들이 다시 선명히 펼쳐지는 듯 그대로인 그대 작고 조그만 두 손에 닿았던 떨리는 날들이 아주 고스란히 전해지는 지금 그대로인 우리.
아이고. <laughs> 잘 지내고 있었어? 응팔이 인형 가져와. 가져와. 알지. 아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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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. 아이고. 코백숙, 코백숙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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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아이고, 응팔이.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잘 지냈어? 백수 백수. 뭐요? 주던가. 주세요. 주세요. 이게 더 재밌지. 이게 더 재밌지. 이게 더 재밌지. 어, 이게 더 재밌는 거지. 와, 이게 더 재밌지. <laughs> 너 가져, 나 가져. 딴 거 넣을 거야? 난 이거 넣을 건데. <laughs>